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삼 년 된 올해로 서른인 여자입니다. 네 살 연상의 남편을 만나 제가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과분한 사랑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남들 다 있는 부모님 없이 자랐고 그걸 이유로 어릴 적부터 남들에게 손가락질 받으며 상처 아닌 상처받고 자라왔습니다. 사춘기 때 많이 힘들어서 생모도 버리고 떠난 손녀딸을 키워주신 할머니 가슴에 대못도 박은 적이 있어요. 할머니는 결국 제 결혼식도 보지 못하고 돌아가셨네요. 아직도 그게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할머니 손에 자랐고 할아버지도 저 어릴 적에 돌아가셔서 집안 형편이 썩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엄마는 사진으로나마 봤지만 아빠는 정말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학창시절에 공부는 곧잘 했지만 학비 문제로 제가 원하던 상위권 대학교는 나오지 못했어요. 그래도 다행스럽게 몸이 급격히 안 좋아지신 할머니를 위해 마침 집에서 가까운 대학에서 전액장학금 지원을 해줬기 때문에 그래도 대학교 졸업은 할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께서는 돌아가시면서 그래도 저 때문에 말년에 외롭지는 않으셨다고 고맙다고 하셨습니다. 결혼하는 모습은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졸업식에 와주셔서 그때 찍은 사진으로 가끔씩 돌아가신 할머니를 추억하고는 합니다. 일자무식 노인네가 손녀딸 대학까지 보냈다고 엄청 자랑스러워 하시던 모습이 떠오르네요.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부터는 정말 말 그대로 저 혼자만 남게 되었어요. 학교도 졸업했고 언제까지 할머니 잃은 슬픔에 살아갈 수 없어서 이리저리 알아보다가 평범한 중소기업에 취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회사 생활하면서 직장과 집만 오가기를 반복하며 열심히 살고 있었습니다. 그때쯤 회사 부장님에게 자기가 어쩌다가 잘 알게 된 사람인데 참 괜찮은 사람이고 저도 오래 회사 생활하면서 봐오니 본인 생각에 우리 둘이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해서 소개를 받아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고요. 남편은 몸쓰는 기술직으로 기계 쪽에서 자는 시간 빼고는 그동안은 직장에 있는 기숙사에서 생활하면서 열심히 돈을 벌었다고 하더라고요. 시부모님이 결혼을 그 당시에도 늦게 하신 편인데 자식복이 없으셨는지 결혼 후 몇 년이 지나서야 첫째인 아주버님을 가졌다고 들었습니다. 남편은 아주버님보다 두 살 어리고요. 아무튼 남편도 원래 결혼 생각은 딱히 없었고 그냥 돈이나 모으자는 생각으로 일만 하면서 살았는데 하나둘씩 주변 친구들 장가가고 애 낳고 하는 거 보니까 그때쯤부터 혹시 이대로 나는 평생 혼자 살게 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네요. 때마침 남편의 아버님께서 노환으로 건강이 악화되시면서 언제 돌아가실지 모른다는 생각에 결혼은 당장 무리더라도 둘째도 일만 하는 게 아니고 여자 잘 만나서 차근차근 미래를 계획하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다 해요. 저도 딱히 결혼에는 흥미가 없었는데 그래도 남편을 알고 오랜 시간을 같이 지내다 보니 이 사람이 남편감으로 참 좋은 사람인 것 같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처음 하는 연애였지만 남편도 역시 일만 한다고 대학교 졸업한 이후로 연애하는 건 제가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서로 숙맥들이다 보니 남들 다 하는 거 하나둘씩 조차 따라하다 보니 재미도 있었고 저를 항상 배려해주며 정말 여왕님같이 대해주는 부분이 참 좋았어요. 돌아가신 할머니 이후로 저한테 끼니 때마다 밥은 먹었냐고 물어봐주는 사람은 남편이 유일했거든요. 남편은 연애 상대에게 평소에 무슨 말을 해야 하는지 모르는데 괜히 대화가 끊기면 안 될 것 같아 억지로 한 말이라는데 저는 그게 참 좋았습니다. 그렇게 회사를 나가지 않는 날에는 당시 연애 중이던 남편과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는데 남편이 언젠가 저에게 자기 부모님을 소개시켜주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아버님이 많이 편찮으시다는 말을 들었었고 저도 할머니에게 제 애인 한번 소개시켜주지 못한 게 한으로 남아있으니 결혼 이야기가 오가지 않던 상황이더라도 남편이 저를 가족들에게 소개시켜주고 싶어하는 이유가 충분히 이해가 갔어요. 뭐 어려울 게 있겠냐는 마음으로 남편을 따라 나섰습니다. 그리고 그때쯤 저도 막연히 이 사람하고는 결혼까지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가지고 있었고 상대방의 부모님을 찾아뵈는 건 그 수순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었으니까요. 시부모님을 처음 봤을 때 참 두 분 생김새 여기저기가 남편하고 많이 닮아있다는 생각을 받았습니다. 사진으로밖에 못 본 엄마와 한 번도 본 적 없는 아빠가 제 곁에 있었다면 저도 그 두 사람을 많이 닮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네요. 시부모님이 불쑥 던지신 부모님은 뭐 하시냐는 말에 남편이 시부모님께는 제가 부모님이 안 계시다는 걸 전해받지 못하신 듯 했습니다. 어릴 적에는 부모님이 안 계신다는 게 많이 부끄러웠고 그걸로 상처를 받았지만 제 부모와도 마찬가지인 할머니가 제 가슴속에 살아 숨쉬고 계셨으니 할머니가 돌아가신 뒤로부터는 그게 절대로 저의 흠이라고 생각한 적 없습니다. 난감해하는 표정을 짓고 있던 남편을 뒤로하고 저는 두 분께 당당하게 부모님은 안 계시고 할머니 손에 자랐다고 대답해 드렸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시부모님도 그 사실이 별로 개의치 않는 듯한 눈치셨어요. 저한테 그런 줄은 몰랐다며 미안하다고 심심한 사과 한마디 하시고 다시 할머니는 뭐 하시냐 물으시더군요. 할머니는 오래전에 병환으로 돌아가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꾸 건드려선 안 될 곳을 건드리는 질문을 하시는 것 같아 두 분도 굉장히 미안해하셨어요. 저는 별거 아니라고 마음에는 할머니가 아직 살아계시면 참 좋았겠지만 제가 학교 다니면서 병수발을 해드렸는데 그때부터도 저한테 미안하다며 일찍 가야지 가야지 하셨다고 그래도 많이 아프지 않고 돌아가신 게 오히려 다행이었다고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렇게 평범한 식사 자리를 마치고 인사드리고 돌아가려는데 두 분께서 저한테 그래서 결혼은 언제쯤 할 생각이냐고 물어봤어요. 남편은 엄마한테 왜 그러냐며 우리가 알아서 한다고 퉁명스럽게 대답했고요.
예비 시부모님이 그렇게 물어보셨다고 저도 곧장 결혼을 결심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 관심 없다는 듯이 대답하는 남편의 말투에 내색은 못했지만 내심 서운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결국 나중에 가서야 오해를 풀긴 했지만 저는 그때 받은 느낌이 저랑은 결혼할 생각이 없다는 듯한 반응처럼 보였거든요. 그리고 저희 가정사 같은 개인적인 부분은 한마디 언급도 한 적 없던 것처럼 보였고요. 자초지종은 따로 있더라고요. 작년에 남편의 형, 그러니까 아주버님이 결혼을 했다고 하네요. 그런데 아주버님이 무리해서 서울에 신혼집을 구하는 바람에 시부모님이 원래 아주버님 결혼할 때 주려고 했던 지원금보다 예산을 훨씬 뛰어넘었다고 하는 겁니다. 때마침 남편이 여태껏 일해서 모아놓은 돈이 일억 오천 정도가 있었는데 그 돈까지 끌어다 쓰셨다고 하네요. 그 돈은 남편이 훗날 본인이 결혼할 때 쓰거나 결혼하지 않더라도 그 돈을 가지고 집을 사려던가 하려던 계획으로 모은 돈이라고 하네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 부모님한테 빌려준 돈이니 그 돈을 갚으라고 독촉도 할 수 없는 노릇이고, 그래서 자기는 부모님한테 그 돈을 받으면 그때 가서 저에게 청혼을 하려던가 하던 계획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 이야기 같은 개인사에 대해서도 따로 이야기를 분명히 한 적이 있는데 대충 들으신 건지 기억을 잘 못하셨나 보다 하더라고요. 솔직히 저도 막막하긴 했습니다. 당시 남편 말 맞다나 그 돈은 정말 기약 없이 묶여있는 돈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버님이 몸 안 좋아지면서 직장도 그만두셨고 어머님이 동네에서 간단한 소일거리 하시며 돈을 벌고 있긴 하지만 그 돈을 언제 모아서 일억 오천을 만들겠어요. 그렇다고 남편 시켜서 그 돈을 받아내서 결혼하자고 우길 수도 없는 노릇이었고요. 저는 아무것도 없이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지만 남편은 그래도 집 정도는 있는 편이 안정감이 다르지 않겠냐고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는 눈치였습니다. 그러던 중에 남편 없이 저 혼자만 어머님의 호출로 어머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시는 말씀은 아버님 몸이 날이 갈수록 안 좋아지는 바람에 돌아가시기 전에 둘째도 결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오지랖인지는 모르겠지만 우물쭈물하다가 당시 남편이 가지고 있던 고민거리에 대해서 시어머니께 다 털어놨습니다. 이래이래 해서 남편이 결혼을 미루고 있는 눈치다. 힘든 상황인 거 알지만 아무쪼록 두 사람이서 이야기 먼저 해보시면 좋겠다고요. 첫 인상에서 시부모님 인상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좋은 이야기가 나올 줄 알았는데 어머님의 반응은 상당히 냉랭했습니다. 너는 모아놓은 돈이 얼마나 되길래 그러냐. 당장 혼주석에 앉을 사람도 없어 남 부끄러워서 결혼식도 어떻게 올려야 할지 고민이다. 부모가 없으니 결혼식 비용에 돈을 다 쓰게 되면 결혼할 때 예단 같은 것도 못 해오지 않느냐, 뭐 이런 이야기요. 상처가 크기는 했지만 애초에 남편도 꺼내지 않은 돈 이야기를 오지랖 부려서 꺼낸 건 저였으니 크게 내색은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남편하고는 헤어질 각오를 했었어요.
그런데 대화가 끝날 때쯤에는 어머님께서 그깟 집 우리가 해줄 테니 하루빨리 날 잡아서 시골 일 준비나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예단은 다른 건 안 받을 테니 서울에 있는 큰아들 명품시계 하나만 해주면 당신들은 받고 싶은 거 따로 없으니 그걸로 끝내자고 하셨고요. 저는 이 사실을 남편에게 말했어요. 남편에게는 어머님이 저에게 무례하게 구신 부분은 따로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남편은 두 분이 벌써 돈이 생길 일이 없을 텐데 하며 의아해하면서 혹시 서울에서 살고 있는 형이 모아서 갚았나? 하는 생각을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돼서 저희 둘의 관계는 급속도로 진전되었고 서로 결혼을 하기로 약속하고 그 뒤로부터는 데이트를 하는 동안에도 틈틈이 결혼식 관련해서 이것저것 알아보러 다녔습니다. 그리고 결혼식을 한 달 앞두고 있던 시점에 남편이 혼자서 지내던 자취방 계약이 끝이 나서 일단 제가 혼자 살고 있는 단칸방에서 같이 지내기로 했습니다. 어머님이 살 집을 구해주시기로 했으니까요. 그런데 결혼식 날이 다가오고 있는데도 어머님은 저희 신혼집 이야기를 따로 꺼내지 않았습니다. 예식 날은 하루하루 다가오고 있고 집은커녕 문짝 비슷한 거 구경도 못하던 남편은 하루하루 안절부절 못하더라고요. 혹시 어머니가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 우리 식부터 먼저 올리게 하려 거짓말을 한 게 아닐까 하면서요. 저는 남편에게 해주시기로 하셨으니 믿고 기다려보자 했지만 남편은 더 이상은 참지 못하겠는지 하루는 저를 데리고 아예 시부모님 댁으로 담판을 지으러 향했습니다. 남편은 이제 예식이 코앞인데 신혼집은 어떻게 됐냐고 다짜고짜 물어봤어요. 어머님은 물끄러미 남편을 쳐다보더니 집은 이미 되어 있지 않느냐 하고 자신있게 대답하시더라고요. 남편은 준비가 되었으면 가타부타 말을 해주셨어야지 아무 말이 없으셔서 매일같이 고민하지 않았냐고 따졌고 집도 우리 의견 하나도 안 물어보고 구하시면 어떡하냐고 따졌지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준비한 집은 정말 상상도 못한 곳에 있었습니다. 바로 여기 저희가 서 있던 시부모님 집이었어요. 이 집을 저희가 결혼하면 준다는 게 아니라 그대로 시댁으로 들어와 살라는 거였죠. 저도 저지만 남편도 얼이 빠져서 아무 말도 잇지 못하고 멍하니 서 있더라고요. 지금 이 집으로 들어와서 신혼살림을 차리라는 거냐 재차 물으니 제대로 들어놓고 못 들은 척을 하냐고 화를 내시더라고요. 이제 귀찮으니까 얼른 가보라는 식으로 말입니다. 어머님 말은 그 일억 오천을 다 죽어가는 노친네 하나랑 동네에서 근근히 일감받아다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내가 무슨 수로 모으느냐. 다행히 이 아파트가 그 정도 돈은 하니 자기들 죽고 나면 너네 이름으로 물려주겠다 하십니다. 남편이 입에 거품을 물 정도로 큰 소리로 따지면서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시냐고. 지금 그러니까 자기 보고 부모님을 모시고 살라는 거냐 따졌어요. 어머님은 자식이 부모 모시고 사는 게 뭐가 문제가 되냐는 듯이 따지셨습니다.
자기가 집에 있으니 집안일 하면 되고 마침 제가 할머니 아프실 때 수발 들었다는 걸 이유로 수발 잘하는 며느리도 식구로 들어오니 아픈 네 아빠 병수발 들고 그러면 나도 편하고 얼마나 좋냐고. 자기도 이제 늙고 지쳐서 몸 불편한 아버님 뒷수발하는 거 힘들어서 못 해먹겠는데 자기가 살림해주고 제가 아버님 수발 들면 되니까 모두한테 잘 된 거 아니냐고. 감히 그런 말을 저를 앞에다 두고 뻔뻔하게도 하시더라고요. 가만히 있는 저까지 걸고 넘어지시니 그때는 저도 결혼이고 뭐고 화를 참을 수가 없어서 한마디 했습니다. 고아 며느리라고 너무 우습게 보시는 거 아니냐고. 저한테 큰아주버님 시계 해주신다고 천만 원까지 뜯어가셔놓고는 그때는 미리미리 잘도 말씀해주시더니 제일 중요한 걸 이제 와서 말해주시는 이유가 뭐냐고 따졌어요. 남편은 또 그 시계 이야기는 처음 들으니 그건 또 무슨 소리냐면서 불같이 화를 내더라고요. 옛날부터 남편은 둘째라고 첫째인 형님에게 많은 걸 양보하면서 자랐다고 합니다. 그거 가지고도 자기는 내색 한번 한 적이 없는데 집안 전 재산을 털어서 형장가 보내놓더니 봉양은 왜 자기한테 떠넘기느냐고 따지더군요. 효도는 딱 받은 만큼만 해드릴 거고 아버지 병수발이건 혼자 되실 어머니 모시고 사는 건 번지수 잘못 찾으셨다고 나 말고 형한테 가서 물어보라고 하고 이딴 집은 안 줘도 되니까 우리끼리 살아보겠다고 연 끊는다 선언하고 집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무리 전화번호를 바꾸고 해도 어디 사는지 뻔히 아니까 연락 오는 건 시간 문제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부모와의 연을 그렇게 쉽게 끊을 수 있는 건가 싶고 이게 괜히 나 때문에 벌어진 일이 아닌가 싶고 해서 남편한테는 헤어지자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결국 저를 택했네요. 남편이 다니던 회사 연주를 통해 기술 이전 형식으로 해외에서 근무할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어머님한테 빌려준 돈은 아주버님한테 따로 연락해서 어머님네 유산은 자기가 포기하겠다고 형 다 가지라고 하고 단지 결혼할 때 빌려준 내 돈만 다시 돌려달라고 해서 받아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 일억 오천과 지금의 일억 오천이 조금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 액수 그대로 돈을 돌려받은 게 어딘가요? 남편이 새로 일하게 되는 해외는 어딘지 누구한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마침 가족이 없는 상황이니 남편과 그런 식으로 해외로 사라지는 게 어렵거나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해외로 와서 신혼생활 시작한 지 벌써 삼 년째입니다. 시간이 참 빠르네요. 얼마 전에 아주버님으로부터 남편에게 이메일이 와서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아버님은 오히려 병세가 호전되셔서 전보다 더 건강한 상황이라고 하시고 어머님이 자꾸 아주버님한테 이제 더는 힘들다고 당신들 모시고 살아달라고 부탁하는 통에 아주 죽을 맛이라고 남편 보고 한국에는 언제 돌아올 거냐는 식으로 물어보시더라고요.
시부모님 유산 받는다는 거 자기가 포기하고 너네한테 양보해 줄 테니까 이제 그만 두 분을 용서해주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서 시부모님 근처에서라도 같이 살면 안 되냐는 식으로 물어보는 이메일을 보냈네요. 아마 우리가 돌아오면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아달라고 부탁하겠지요. 남편은 그래도 가족인데 그 이메일 보고 코웃음을 치면서 메일을 삭제해버리고 아주버님 이메일을 수신거부 해놓더라고요. 수신거부 하기 전에 답장을 하나 보냈는데 우리는 이제 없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라고. 그리고 부모님들께 효도하는 건 여태껏 지원받은 형님 몫이니 누구에게도 떠넘길 생각하지 말고 책임지라는 말과 함께요. 여기 생활이라고 편하기만 한 것도 아니고 한국이 많이 그립긴 하지만 한국에서 시부모님 모시고 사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네요. 몇 년이나 지나서 한풀이식으로 써본 사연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다 지나고 나서 털어놓으니 속 하나만큼은 후련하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